세 시간 정도 걸린다고 했으니까 게임을 조금 일찍 해볼까? 제가 특히나 저런 거를 잘 못해가지고.
왼손을 보니 옥상서 작업하는데 하늘에서 닭 잡는 소리 나서
찹튜브! 오늘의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rain Meltdown! 어떻게 하는 거임?
십사 개월.
이걸로 움직이고 쟤는 밟아야 돼? 제가 올 때 지금 넘고 지금 넘고 지금 넘고 지금 넘고 지금 넘으면 안 되는데? 어, 호잇 호잇! 체크포인트. 오케이. 오! 어, 저 어떻게 피하지? 앉아야 되나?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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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야, 이건 야, 컨트롤이 문제인데? <laughs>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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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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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동시에 점프 뛰면 살짝 입력이 덜 된다. 하나씩 해야겠다. 점프. 내려오고 숙이고 점프.
세 시간각 떴냐?
내려오고 점프. 지금 점프. 점프. 됐다.
오른쪽에 보라이가 왼쪽에 노랑애가 타야만 움직입니다.
오!
흐흐.
나이스! 하와와. 이거 맞는 발판만 보고 가야 되는 거네? 아, 맞다. 반대지, 참. 오른쪽이 노랑이. 그러면 반대를 바꿔서 기다렸다가. 아, 이거 그냥 오른쪽 반대로 해야겠다. 아, 그대로, 그대로 가야겠다. 보라색이 오른쪽이니까 더 헷갈리네. 하나씩 하면 되겠지? 안 돼! 아, 너무 느렸다. 마지막엔 같이 해야겠다. 이런, 씨. 좌뇌 우뇌 뭐해! 집중해! 하나 가고 보라 가고. 그렇지. 안 돼! 아, 다 했는데. 너무 욕심부렸다. 까비, 까비, 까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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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렇게 가야겠다. 좋아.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눌렀잖아요. 탭 안 누름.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그렇지.
그렇지. 아, 이건 쉽지. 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씨. <laughs> 아, 쉽지 하자마자 바로 flag 서는 거 뭐임? 이게 뭐야? 아, 길이 정해져 있구나. 오케이. 그. 하! 그렇지. 자, 한 몸이 된 것처럼 동시에 하는 거야, 동시에. 이거 가서 점프 뛰고. 어. 네. <laughs> 하나도 힘들다고. 오케이. 동시에도 돼요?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보라! 어이구. 야, 위에, 위에 점프 뛰어야 된다. 안 돼! 여기부터라니! 말 안 돼! 다시. 아까 되는 거 봤잖아? 어. 흠. <laughs> 넌 마음이 급했나봐. 하하, 하하, 하하. 어, 음, 너 조심해. 어? 항상 노랑이 먼저 앞으로 가는 거야, 알았어? 딱 붙어서 와야 돼, 보라. 자, 딱 붙어서 와야 돼. 이번에 한 번에 가는 거야. 저 내려오면은. 지금! 지금! 그렇지. 좋아, 여기는 이제 쉬워. 여기는 간단해. 보라 가고, 가고, 노랑 점프! 보라 점프! 그렇지. 보라, 얼른 와. 그렇지. 자, 저 내려오는 거 보고 가자. 아이고, 야, 여기 너무 어렵다. <laughs> 이 성격 급한 게 한몫 해버리네.
좋아, 붙어서 나오면 보라 점프, 노랑 점프, 노랑 점프, 점프, 보라 점프, 노랑 점프. 됐다. 노랑이 앞으로 점프. 아싸, 세이브. 자, 보라가 더 앞으로 가 있네. 침착하게 하면 될 거야. 방법은 늘 알려주니까 얘네가. 아이고! 이 반대잖아, 바보야. 아니야, 그래도 세이브 있어. 오른손으로 점프고 왼손으로 내려가는 거 기억을 하자, 얘. 자, 가만히. 노랑이 점프. 그 다음에 노랑이 앞으로 갈 준비. 자, 노랑이 점프하고 점프하고 보라 가만히. 그렇지. 노랑이 앞으로, 노랑이 점프, 보라 앞으로. 됐어. 보라 감, 안고 앞으로 천천히 가고, 보라 점프, 노랑 가만히 있고. 그렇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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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보라 앞으로, 보라 점프, 노랑이 가만히, 보라, 노랑 점프, 보라 가고. 오케이, 오케이. 됐다! 휴. 짠! Last one. 마지막인가 봐. 갇혔는데 왜 갇혔지? 보라가 가야 되나? 어이구. <laughs> 아니, 아, 개 뜬금없이 죽네. 아니. 우리 가만히 있고 갔다 올게. 점프. 점프. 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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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오케이, Good. 보라 빨리 와. 얼른 오시오. 이리 오시오. 브금이 바뀌었어. 오. 음. 따란! 엔딩! 뭐야, 쉽구만. 호호. 아, 근데 잘 만들었다, 애들 귀엽고. 아이.
이거 일 인용 게임이었어요? 분명 이 인용인 걸로 아는데 차비씨는 천재였던 건가?
이거 일 인용 게임일걸요? 이거 일 인용으로 하던데? 어. <laughs> 우. 아유. 어. 음. 말 안 돼. 아니, 왜요? 진짜로. 내가 너무, 너무 마음이 급한가 봐. 아이고. 보라 위! 노랑 아래! 어. 음. 이거 가서 점프 뛰고. 어. 네. 다시 앞으로. 그렇지. 어! 음. 좋아요. 찹과 차비, 찹과 차비, 찹차비.